옥상 같은데?
아, 얘네 왜 이렇게 씹하수야? 우와!
<laughs>
씨 바스야 이러고
거기 거기 골불 바로 밑에 어.
그 무기고 계단 하나 있다. 용환이 어
흰, 흰개 쪽으로 알리바이 올라가 있어.
잡았어 잡았어 알리바이. 너 너가 보던 데가 흰개야. 어, 너 거기에서 올 거야. Nice. <laughs>
Nice.
오 씨발. 나 살려줘.
야, 여기 그 뭐야?
요 용아 나 살려줘.
썬더버드? 어, 뭐야, 너 왜 죽었니?
어, 나 폭탄 많이 왔어. 터졌어. 씨.
What the fuck?
매버릭 가면 되겠다.
저기
그 어?
아 뭐야, 뒤로 돌았다.
뒤에 있다.
뒤에 왔다.
Nice last B site 안에.
미라 미라.
음, B site 안에 있어. B 폭탄 뒤에 있어. 죽이면 된다. Nice. 어, 좋아 좋아.
나와! 나와!
아, 얘 뭐야?
질렀다.
야, 그 무기고 계단도 올라갔어.
어, 용왕의 뒤다.
왼쪽인 것 같은데.
Nice.
Last.
뛰어가.
어?
뭐야 뭐야.
<laughs>
어, 미친.
죽여버려.
어떻게 잡았지?
아, 얘 뒤, 뒤, 뒤. 그 긴 쪽. 어. 이거 하나 오른쪽, 오른쪽. 어, 거기. 지금 보고 있는 거. Nice.
하나? 이거 와마이?
광산 펌프.
아, 아, 씨, 못 잡았네. 와마이, 와마이 못 잡았지.
광산 펌프.
와마이 피아노 입구 쪽, 흰 복도.
와, 개핀데 저거. 오릭스.
씨포 조심하고.
어! 됐다, 씨발. 터질 때 맞다. 어, 네, stop, stop. 아유, 와. 개레전드다. 와.
역시 본체, 역시 본체.
뭐냐 방금 씨발.
역시 본체, 역시 본체.
Last 핑카. 작업실에 작업실 있다.
아, 아!
이야, 권총 들고. 와, 왜 이렇게 잘 써?
뇌절.
좆됐다.
뇌절.
그에게 주어진 부담감.
뭐야?
난 곰아저씨 언제나 믿고 있어.
있, 있었었는데.
오른쪽, 오른쪽!
맞아, 맞아.
뭐야?
뭐야?
어?
존나 꼼지락.
새끼 뒤인 줄 알았네.
쟤 왜 뒤를 보고 있냐, 쟤는?
그러니까 왜 저기를 보고 있지?
이 사람 마우스 오른쪽으로 확 돌렸는데 바로 왼쪽 따라가네. 뭐지? 핵인가?
와, 쟤 핵 쓰는 거 처음 봐?
아니,
아, 씨발. 들어왔어? 당구대. 둘.
왼쪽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이쪽에 있어.
야, 그쪽 계단도 조심.
아, 오, 방,
계단 조심해야 돼.
그 앞에 있어.
뭐야?
아, 둘 다 여기 있네. 아, 셋이구나.
어디 갔어, 그거 방패.
하나 일로 빠짐.
야, 아래서 보고 있을 거거든?
나머지 몰라.
아래, 아래, 아래.
알았어, 알았어. 오, 나이스!
오, 나이스.
와, 이게 이게 곰아저씨?
누가 다 잡은 거네?
와, 진짜 레전드네.
브리핑 인정? 브리핑 인정?
와.
이게 에이펙스 프로젝터?
영환아, G 한 번만 눌러보세.
G.
아이씨.
그래.